지금 성토 중입니다. 포크레인도 옆에 있고요. 성토할 때 이렇게 파가지고 암을 열면 됩니다. 성토 하시는 분들은 그 성토 그 사람들은 암 카면 압니다. 암 넣고요. 이제 기존에 이제 흙이 위로 올라갔잖아요. 기존의 흙은 이제 암 위에 덮는 거죠. 그렇게 해야 배수가 잘 됩니다. 성토 하실 때는 꼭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성토 비용은 지역마다 차이 납니다. 평당 5,000원 할 수도 있고요. 또 암이 잘 안 나오면 평당 10,000원도 하고요. 요즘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평당 5, 6,000원 하면 성토 다 합니다. 평균적으로요. 이 밭도 왜 성토를 하냐면 여기가 지금 저 앞에 나가시면 도로보다도 이 땅이 좀 낮아요. 그 도로보다 낮아버리면 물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사장님이 그 성토 해가지고 물 들어오면 농사가 되는 게 없습니다. 여기도 이제 나무를 식재하시려 하거든요. 그래서 성토를 합니다.